자, 여기 어린애를 부러워하면 안되지만 처음부터 존내 부러운 어린 친구가 있습니다.
嫌だよ、行かないでよ、ハルくん。
우리 너무 새끼가 어렸을 때부터 아주 그냥 호감 도작을 확실하게 해놓았나 본데요. 하루토라고 하는 이 개부러운 어린 놈의 새끼는 그대로 이사를 가버렸으며 시간이 지나 한 대학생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아무튼 그렇게 죽었을 하루토는 눈을 뜨자 익숙하지 않은 천장이었는데요. 아무래도 하루토는 이 세계에 전생을 한 것 같습니다. 이곳은 벨트람 왕국이라고 하며 중세시대라고 하죠. 전생을 한 이 세계에서의 하루토는 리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으며 주위 사람들의 반응을 보니 아무래도 신분은 굉장히 낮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는 어렸을 때 괴한에게 당한 부모님의 복수를 위해 어떻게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리오에게 아주 풍부한 마, 아니 풍부한 매력을 가진 미소녀들이 찾아옵니다.
薄紫色の髪をした少女を見なかったか。
어느 한 소녀를 찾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다들 리오를 보며 아주 냄새난다고 경멸하여 태도가 싸가지 뒤졌지만 그 중에 이쁜 미소녀 설정은 죄다 박아넣은 미소녀 세리아가 상냥하게 다가옵니다. 그 둘은 상냥하게 대화를 주고받고 나서 리오가 연보라색의 미소녀는 본 적 없으며 이렇게 화려한 옷을 입으면 눈에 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녀들은 슬럼가들처럼 옷을 다시 입고 돌아오기로 하였으며 혹시 모르니 주위의 마력 반응을 탐지해달라고 하죠. 이럼으로써 이 세계는 마력이 존재하고 마술이 가능한 세계라는 것을 알려주는 연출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리오에게는 당연하게도 발라당 넘어질 만큼 어마무시한 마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이젠 뭐 놀랍지도 않네요. 아무튼 그녀들은 리오에게 꽤나 큰 돈을 지불하고 나서 마을을 떠나버리죠. 그 후에 리오는 집으로 돌아왔지만 괴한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
今は時間がない。オド、魔力の使い方教えるから。
갑자기 알 수 없는 핑뚜기가 등장하죠. 아무튼 그렇게 알 수 없는 처자의 도움을 받아 리오는 자신의 마력을 이용하여 가볍게 괴한을 무찌르게 되었고, 심지어 아까 리오를 개마냥 다루던 사람들이 들고 왔던 것이 연보라색의 미소녀였습니다. 미소녀는 자신을 성으로 데려다 달라고 하자마자 시체를 보고 쓰러졌으며 이 미소녀를 옮기던 도중 아까 그 풍부한 맛을 가진 미소녀들을 만나게 되죠. 하지만 갑자기 구중에 하나가 튀어나오더니 바로 뺨따기를 때려버리는데요. 이 씨발! 아무튼 그들은 호다닥 리오에게 연보라를 받아내고 주인공을 유괴나무로 몰아갑니다. 심지어 구속당해서 성까지 가게 되죠. 어, 잠시만요. 제가 듣기론 이 애니 꽤나 괜찮다고 들었었는데 음, 벌써부터 족같네! 아무튼 리오가 구해준 연보라 미소녀는 제이의 왕녀였으며 리오는 구속당하여 폭력신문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리오에게 자신이 유괴범이라는 것을 억지로 인정하게 만들었는데요. 리오가 인정하지 않을 때마다 돌기가 박혀있는 묵직한 그곳으로 뒤지게 패기 시작합니다. 그때 마침 왕녀가 깨어나 리오를 데리고 오라고 하였고 세리아와 아까 그 누나가 데리러 가게 됩니다. 하지만
この騎士団副団長の権限に基づく正式な取り調べだ。
짜잔! 이미 좆됐답니다. 아무튼 리오는 그대로 해방되었고 눈을 뜨니 익숙하지 않은 천장이 보이니 곧 렌과 라미...
よ
아니 더 맛있는. 아무튼 세리아는 죄송과 감사의 의미로 리오의 소원을 하나 받기로 하였으며 리오는 아련의 매너를 가르쳐달라고 하였고 그렇게 아련을 배운 리오는 왕을 만나게 되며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자, 일단 오늘은 굉장히 죄송한 날이 될 겁니다. 빨리 애니 소개 안하고 뭐하냐! 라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지만 아, 잠시만 들어보십시오. 저는 최근 말 그대로 나가토로의 떡상을 받으며 떡상의 길을 걷다 결말 포함으로 넘어갔습니다. 결말 포함을 하다 보니 어느새 작업량은 평소보다 세 배가 더 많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만 일 화 리뷰를 짧게 한다는 점 이해해주시길 바랍니다.
그건 결국 너가 나태해졌다는 얘기잖아.
자, 아무튼 이세계 전생, 판타지, 일상을 가지고 있는 정령환상기는 티엠에스 엔터테인먼트에서 만든 작품인데요. 이세계로 전생했지만 유괴범으로 몰려 개처맞는 것부터 경험하게 된 리오의 삶을 그리려는 것 같습니다. 일단 주의 말을 들어보니 꽤나 재밌다 라고 했는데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캐릭터 작화가 좋은 건 인정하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큰 전투신이 나오지 않았지만 일 화에 잠깐 싸우는 장면을 보면 구, 구려! 심지어 뜬금없이 무슨 여신이 등장하더니 주인공에게 치트를 걸어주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구린 전개죠? 그죠? 그나마 건질게 있다고 한다면야 뭐 세리아가 겁나 이쁘게 잘 뽑혔다 정도가 있겠네요. 뭐 아무튼 저는 이 큰 특징 없어 보이는 이 세계를 추천해드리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이상 애푸덕이었습니다. 안녕.